안녕하세요, 방가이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동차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처음 자동차에서 촬영하는 화면도 꽤 괜찮게 나오네요. <laughs> 오늘의 주제는 자동차 와이퍼 드드드득 하고 소리 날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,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니 다른 분들이 뭐 이렇게 손으로 막 꺾고 해서 너무 어렵게 가르쳐 주는 것 같아서 쉽게 가르쳐 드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것은 바로 자, 이 작은 몽키 하나면 됩니다. 이 작은 몽키 하나로 남자, 여자, 어린아이 누구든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힘 많이 안 들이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지금 보시면 올라갈 때 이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나가 올라갈 때 소리가 나는데, 올라갈 때 소리가 난다는 얘기는 이제 나가서 알려드릴게요. 각도가 어떻게 꺾여서 어떻게 고치면 되는지 잠시 후에요. 자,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. 밖으로 나와서 보면 이 차의 와이퍼를 자세히 보시면 이게 방향이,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된 게 정상, 이 각도가 정상이면 이렇게 누운 거죠. 이렇게 누워서 올라갈 때 말을 타는 거예요. 드드득 드득 소리가 나요. 올라갈 때 소리가 나는데, 이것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, 뭐 고치시는 분들이 이걸 손으로 잡고 막 이렇게 돌리고 그러는데 그렇게 어렵게 할 필요 없이, 자, 몽키를 풀러서 여기 부분에 걸어요. 여기 부분에 걸어서 지금 이렇게 내려야 되니까, 이렇게 돌려야 되니까 여기를 이렇게 틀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틀어주면 와이퍼의 소리가 안 나요. 그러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이걸 손으로 막 돌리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고 지금처럼 몽키로 올라갈 때 소리가 나면 이쪽 방향, 내려갈 때 소리가 나면 올라갈 때는 이렇게 꺾어주고 이렇게 꺾어주고 내려갈 때 소리가 난다면 이렇게 들어서 이쪽 방향으로 꺾어주면 되겠죠. 그렇게 하시면 누구나 쉽게 몽키 하나면 해결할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제가 이제 지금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자, 소리가 안 나죠? 지금 물기가 거의 없는데도 아까 전에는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나다가 지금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누구나 간단히 고칠 수가 있어요. 아시겠죠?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쉽게 고치면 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